어우, 목이 너무 아프다. 어떡해, 나 소리 안 나오면 내일, 내일 소리 안 나오면 어떡해.
최고. 어? 아, 근데 진짜 말씀하지 마세요.
<laughs> 이게 브랜드 런칭이죠?
네, 백화점 입점 브랜드인데 그 티비 홈쇼핑은 최초예요.
어. 아, 진짜?
단 한 번도 다른 데서 한 적이 없어요.
우와.
그리고 이탈리아어로 고요한 아름다움이라는 뜻이고요.
뭔가 라그라치아 뭐 이런 뭐, 뭐 무슨 뭐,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보시 그렇죠. 라그라치아를 검색을 하시면은 고객들 제일 많이, 많이 보실 수 있는 게 공항 패션이에요. 정려원 씨 공항 패션, 그다음에 또 변정수 씨, 네, 윤승아 씨. 제품은 보시다시피 양가죽 플랫이고요.
음.
파우치와 같이 세트로 들어가는 구성이고 가격은 칠만 구천 원.
음. 가격이 너무 환상이다.
가격이 너무 좋죠.
진짜 가격이 환상이다.
사실 합성 피혁 가격이라고 해도 크게 무리가 없는 가격인데 여러 가지 여행 가실 때라든지 원하시는 제품들 다 넣으실 수 있고 당연히 신발도 넣으실 수 있고요.
야.
요 퀼팅이 옛날엔 다소 약간 올드하게 느껴졌는데 최근에 이게 다시 붐이 돼가지고 샤넬이나 페라가모 같은 데서 많이 보실 수 있고 뭐 토리버치 같은 중가 브랜드까지 해서 이 제품은 그 퀼팅이라는 거랑 리본 이 두 가지가 가장 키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머령이랑 선심이 없는 굉장히 부드러운 말랑말랑한 타입의 신발이고 전체적으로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뭐 겉무늬 피니비도 잡아주고 쿠션감도 굉장히 발을 잡아줍니다.
어, 되게 편하다 이거. 편해, 편해. 어, 괜찮아요. 편해. 어, 색깔도 블루 너무 예쁘다.
유니크한 색깔이어서
블루가 어 이게 어.
프라다, 뭐 구찌 이런 데서도 이제 자기네 리얼 안 쓰겠다 이렇게 서, 그 선언했을 만큼 워낙 뭐 의식 있는 패션을 지향하는 고객들의 눈높이 자체가 좀 많이 높아졌고요. 그래서 짧은 스타일의 후드를 넣어가지고 좀 더 캐주얼하게 풀었고요.
Girlish하면서 실용적인 그런 무드가 많이 제안이 되더라고요, 에프더블유에. 이렇게 후디도 있고 좀 feminine하게 이렇게 스트링도 있는, 소비자들이 이렇게 지퍼가 이렇게 노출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실론캣을 해서 일부러 조금 지퍼 부분은 안 보일 수 있게끔 했고, 절개 라인도 다 라글랑으로 해서 어깨나 이런 데도 약간 나긋하게 떨어질 수 있게끔.
되게 싸 보이는 건데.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런 거 부자재 신경 쓴 거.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음. 무광이잖아. 나 번들거리는 거 부자재 하면 되게 싼티 나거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나 이런 것도 좋아. 이렇게 버튼도 조금 달라 보이는 거.
네, 빈티지 같아. 네, 네.
너무 예쁘지 이거.
어, 잘 어울리신다.
어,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음.
되게 예쁘죠 이거.
어, 조금 룰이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아,
느낌이
이게, 이게 느낌이 확 달라지는 것 같아.
맞아요. 예.
그치? 아, 뒤에 핏도 예쁘네요.
이게
뒤쪽에도 다트가 들어갔네. 예쁘다.
장모도 예쁜 것 같아.
어, 그치. 예쁘다. 색깔이 되게 예쁘네. 이게 경리 피디 스타일인데?
네, 네.
음.
어, 이게 유니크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되게 디자이너 브랜드 같아.
사선 테일 조직이 있고 약간 면 스판이긴 한데 약간의 이런 광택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 섬유에다가 스판성 들어가져 있는 그런 부분인 거고, 입었을 때 어느 정도 다리가 좀 길어 보일 수 있는 이 오비스한 부분을 좀 더 길게 해서 이게 다 고무줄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고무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편안하고 주머니가 가로로 되어 있고 다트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골반이 약간 넓어 보이는 걸 좀 저는 이제 축소해 보인다는 그 롤업을 해서 좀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부분, 세미 정장처럼도 이제 연출할 수 있는 글로시한 그런 looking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음. 네.
예쁘네.
이렇게
마시모두띠 풍인데.
해서 그냥 세미 정장처럼도 연출할 수 있게끔.
우리 혜지 씨 기다렸어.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아까 방송 때도 혜지 씨 얘기한 거 알아? 못 들었어?
네.
우리 혜지 씨가 열심히 유튜브 만들어서 하니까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했다?
너무 좋았대요, 셔서.
어?
너무 <laughs> 좋았대요.
아니 이게 유튜브를 보면 나는 이제 그걸 얼마나 또 다 누끼 따갖고 그걸 또 붙이고 뭐하고 뭐하고 찾고 얼마나 힘들어. 돈 많이 줘야 되는데. <laughs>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